안녕하세요. 저는 주택과 촌집, 토지를 중개하는 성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청정바다에서 해루질과 낚시를 할 수 있는 운치 좋은 시골 촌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촌집은 수려한 공기와 깨끗한 바다, 때묻지 않은 자연경관을 만끽할 수 있는 전라남도 고흥군 남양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촌집은 이 차선 지방도로 아래 약 오십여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거주하는 따뜻하고 깨끗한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마을은 정비가 매우 잘 되어 있고 주민분들도 친절하여 외지인들이 부담없이 자리 잡을 수 있겠고요. 한눈에 펼쳐지는 다도해의 비경이 매우 아름다우며 해루질과 낚시를 할 수 있는 청정바다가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는 입지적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촌집은 이 차선 지방도로와 약 삼 미터 폭 마을길을 접해 있으며 고흥 아이씨까지 차량 십오 분 거리로 따뜻한 남해안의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해당 주택은 대지가 약 백사십팔 평으로 열아홉 평의 본체를 제외한 나머지 면적들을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촌집의 필수 요소인 텃밭과 화단이 마당 내에 조성되어 있으며 현재 철거 중인 창고를 바베큐장이나 포장마차 또는 풀장이나 실내 스파 등으로 멋지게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촌집은 고흥군에서 보기 드문 토지와 건물이 모두 등기된 주택으로 토지 약 백사십팔 평에 주택 약 열아홉 평, 창고 약 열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방 세 개와 주방, 화장실이 나란히 바다를 바라보는 실용적인 구조이며 서까래와 기둥, 그리고 뼈대가 매우 튼튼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현재 해당 주택은 철거 및 보수 과정에서 주인분의 사정상 완공을 시키지 못한 채 매매를 진행하는 매물이지만 매매 금액에는 약 삼십 퍼센트 진행한 공사 비용은 일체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또한 해당 주택은 공사가 중단되었지만 방치된 시간이 길지 않아 내외부 컨디션은 우수하였고요. 완전한 폐가보다는 공사 비용이 절감되고 올 수리된 주택보다는 매매 금액이 저렴하며 매수인분의 취향에 맞춰 보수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이 차선 지방도로 아래 잘 정비된 삼 미터 폭 마을길을 접하고 있어 차량 진입 수월하고요. 대문만 철거하시면 차량은 마당까지 진입 가능하며 주택 앞쪽으로 차량 세대 무난히 주차할 수 있는 국군유지 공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입지 요건으로는 마트와 은행 등을 이용할 수 있는 동강면소재지와 남양면소재지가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상권과 인프라, 공공기관이 집중되어 있는 고흥군청과 고흥읍내가 차량 삼십 분 거리로 생활권은 조금 불편한 편입니다. 하지만 타 지역에서 고흥으로 진입하는 고흥 아이씨까지는 차량 십오 분 거리로 접근성은 매우 우수하며 향후 광주 고흥 간 고속도로가 개통된다면 남해안을 찾는 외지인들을 위한 에어비앤비 숙소로 안성맞춤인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당 매물 상세 정보입니다. 우리 촌집은 토지와 건물 모두 등기가 되어 있으며 토지의 지목은 대한필지, 면적은 백사십팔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 자연취락지구를 접하고 있으며 지형은 평지, 형상은 사다리형입니다. 건축물은 천구백칠십육 년에 사용 승인을 받은 열아홉 평 목조주택과 열 평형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방 세 개와 주방, 화장실 구조이며 현재 보수를 진행하다 중단된 상태이고요. 바다를 바라보는 주택의 전면부를 기준으로 방위는 북동향입니다. 주택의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지만 교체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끝으로 가장 중요한 해당 주택의 매매 금액은 사천칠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매물 상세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현장 소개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이어서 매물 현장입니다. 해당 주택이 있는 마을은 도로 정비가 잘 되어 있으며 주택 앞쪽으로 차량 서너 대 주차할 수 있는 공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문은 낡은 양문형 철제 대문으로 교체가 필요한 상태이며 개방을 하신다면 차량은 마당까지 진입 가능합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대지 백사십팔 평으로 구성된 넓은 콘크리트 마당이 반겨주고요. 토지는 정사각형에 가까운 예쁜 모양으로 취향에 맞춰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문 옆쪽으로는 오래된 창고가 자리하고 있으며 그 옆쪽으로 아담한 텃밭이 구성되어 있고요. 토지 경계는 시골 감성을 한껏 더해줄 고즈넉한 돌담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마당보다 한 단 높이 앉아 있어 개방감과 시야가 우수하고요. 약 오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기본적인 뼈대와 서까래, 지붕의 보존 상태는 매우 우수하였습니다. 또한 본체의 불필요한 부분들은 모두 철거가 된 상태이며 전기와 수도 같은 기반시설과 보일러 바닥 시공은 완비가 되었습니다. 주택 좌측에 위치한 블럭 창고는 스레트 지붕을 철거하였으므로 창고 자체 철거는 큰 비용이 발생하지 않겠고요. 마당 앞쪽 경계는 담장과 돌담이 구축되어 있으며 그 안쪽으로 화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열아홉 평의 본체는 서까래와 기둥, 마루가 튼튼하게 보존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바다를 바라보며 방 세 개와 주방, 화장실이 나란히 자리하고 있는 예쁜 구조로 수리가 된 이후의 모습이 매우 기대가 되었습니다. 또한 주택 내부는 바닥을 포함하여 철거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공사 비용은 크게 절감이 되겠습니다. 그럼 주택에서 바라보는 바다 조망을 끝으로 현장 소개 마치겠습니다. 고흥 아이씨와 고흥 앞바다가 엎어지면 코다할 거리에 위치한 마당 넓고 뼈대 좋은 시골 주택 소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으며 더 자세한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